의자 부러져. 머리를 풀었어, 잠깐. 오늘 방종은 머리 풀고 할까나? 머리 푼 거 어때요? 머리 푼 건 어때요? 머리 핀 뭔가 캔 손잡이 같다고? <laughs> 처음에 어색했는데 지금은 좋다고? 근데 다음에는 좀 약간 단발로 갈 것 같아. 중단발? 그리고 좀 더 <laughs> 벗으려고요. 약간 너무 가렸어. 파파 정신 아득해진다고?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. 약간 아이돌 느낌 나서 좋아요. 오! 오. 아. 아, 안녕. Good night. Good night. Good night. 좀 잘 어울린다. 아, 그래요? 그러네. 머리를 푸니까 가슴에 눈이 가네. <laughs> 갑자기 눈나야? <laughs> 갑자기 눈나야? 눈나. 눈나. 머리 풀어야겠다. 머리 푸니까 눈나 소리 듣는다.
여러분, 외형에 속지 마세요. 이 사람은 민포포입니다. 섹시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.
뭐라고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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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여기서 바이퍼퍼 하자. <laughs> 바이퍼퍼 해줄게요. 응, 바이퍼퍼 하자. 긴 머리 예뻐요? 그럼 정정 긴 머리라도 올게. 응. 응, 자다 깬 머리. 잘자, 보야스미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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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. 빠빠빠라빰빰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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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라빰빰빰 나오면 바로 가겠습니다.